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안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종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태어나면서부터 종이 된 사람이 있죠. 부모가 종이거나 또는 어떤 사연 때문에 태어나면서 종이 된 사람, 그리고 또 하나는 전쟁과 같은 경우에 포로로 끌려와서 잡혀와서 종이 된 사람이 있겠다고 싶습니다. 두 가지 모두 다 종은 스스로 종이 되고 자의에 의해서 종이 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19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스스로 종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아주 특별한 표현이죠. 스스로 종이 되었다고 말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날까? 19절 마지막에 보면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표, 사도 바울의 삶의 기준은 늘 복음을 통하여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께 돌아오고 영혼 구원하는 것, 이것이 그의 인생의 목표이고 삶의 기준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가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유인이지만 그러나 스스로 종된 자의 삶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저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서 또 이웃들을 향하여 꼭 가져야 하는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 시대는 스스로 더 높아지려고 하는 시대입니다. 온 세상이 너는 괜찮은 사람이야, 너는 귀한 사람이야, 너는 스스로 높임을 받을 사람이야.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욕망을 갖고 얼마나 높아지려고 애쓰는지 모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더 높아지려고 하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공동체가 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은 높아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자유함도 있고 모든 권세도 있지만 그러나 오히려 낮아지는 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에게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겠다 싶습니다. 가끔 신문이나 뉴스를 통해서 듣게 되는 소식 중에 자녀들 때문에 부모가 아주 낮은 모습으로 아주 그런 모습으로 서게 되는 때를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자녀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그 부모 안에 가득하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되어도 좋지만 내 자녀를 살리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그런 낮은 모습도 그냥 마땅히 감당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바로 사랑의 마음, 영혼을 향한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낮아질 수 있을까? 우리 주변에 주님께로 돌아와야 할 그 영혼을 보고 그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갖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게 된다면 사도 바울이 스스로 종되었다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도 종된 자로, 낮아진 자로, 섬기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사도 바울이 모든 사람에게 스스로 종되었다고 말하면서 오늘 20절부터 보면 20절 앞부분에만 보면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또 21절에는 율법 없는 자들을, 22절에는 약한 자들을, 이렇게 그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나 유대인들이죠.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 자들, 이방인들이죠. 또 약한 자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이들을 향하여 이들을 주님께 인도하고 그 영혼을 얻기 위하여 그들과 똑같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23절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동일하게 그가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된 것과 같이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맞추는 것이 그의 삶의 기준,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 전하는 일, 그 일을 위하여 다 맞추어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20절부터 22절까지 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하나가 복음의 본질은 붙들지만 나머지는 다 용납할 수 있는 모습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시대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 또 이 시대 교회와 성도들이 가져야 할 모습이라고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참 감사하게 우리 아이들이 참 많죠. 다음 세대들이 많고 꼬마 아이들, 태어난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교회마다 지금 젊은 이들을 많이 잃어가고 있고 교회마다 다음 세대들이 줄어드는 것 때문에 고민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젊은이들과 다음 세대들을 교회가 잃어버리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나는 기존 교회 안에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는 모습 또 하나 되는 모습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교회가 다툼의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젊은 성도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다음 세대의 삶과 그들의 문화와 마음에 맞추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들의 삶을 용납하지 못하는 것이죠. 사실 교회가 변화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지만 사실은 변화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닙니다. 보여지는 모습은 그릇일 뿐이죠. 그런데 변화되고 변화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영혼을 얻기 위함이죠. 그 다음 세대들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얻기 위하여 그런 변화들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요즘 그 다음 세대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가끔 저희 집에서도 아들이 좋아한다고 하는, 요즘 유행한다고 하는 음악을 듣는데 저는 제가 잘 이해하기 어려운 음악 스타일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도무지 이게 음악이고 이걸 들으면 이제 교회에서 쓰는 말로 은혜가 될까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하여튼 그 아이들은 그런 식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모든 것을 다 용납하자 이런 뜻은 아니지만 그 아이들의 음악이라든지 그 아이들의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맞추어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용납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유는 그 아이들의 영혼을 얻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런데 교회들이 이전의 스타일, 이전의 모습에 딱 굳어 있어서 그것을 변화하지 못하니까 아이들이 들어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다음 세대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를 못하는 것이죠. 제가 어느 교회의 이야기를 듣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교회는 물론 <clears throat> 그렇지 않은 교회이지만 목사님이 새로 가셔서 피아노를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옮기지를 못하신다는 거예요. 피아노는 한번 그곳에 주님 오실 때까지 있어야 되는 그런 모습 같은 거예요. 도무지 안 돼서 목사님이 한 주에 5cm씩 이렇게 옮겨보셨다고 그래요. 근데 또 그것도 들통나가지고 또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피아노가 이쪽에 있고 저쪽에 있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굳어져 있는 거죠. 용납이 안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른 이들을 만나고 또 사랑하고 섬겨갈 때 복음이 훼손되지 않고 십자가 복음의 본질에 문제가 없다면 다른 것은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겠습니다. 저도 이미 많이 굳어져 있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럼에도 계속 하나님, 본질만 붙들고 다른 것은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유는 그렇게 용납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혼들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대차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만 요즘은 세대차가 뭐 한 20, 30년 정도가 아니라 한 5년, 1년 사이에도 세대차가 엄청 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혼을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복음의 본질은 붙들되 나머지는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죄 짓는 것이 아니라면 용납할 수 있는 마음, 그래야 그 영혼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영혼 얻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또 하나 말씀하시는 것이 다름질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24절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다 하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그냥 살아갈 것이 아니고 하늘의 상급을 위하여 전심으로 달려가야 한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름질하는 경기를 통하여 상 받는 자는 한 사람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는 것이 절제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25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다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느라. 세상에 다름질하여 상 얻기를 원하는 자들도 절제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 이야기를 보면 이제 앞으로 겨울 올림픽이 우리나라에서 있게 될 텐데 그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 보면 굉장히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먹고 싶고 하고 싶은 것 많을 텐데 특별히 그분들 보면 대부분 젊은 친구들이잖아요. 아마 20대 초반 중반에 얼마나 하고 싶은 게 많은 그런 나이입니까? 그런데 그 경기를 위해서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다 절제하고 전심으로 그 일에 자신의 삶과 시간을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썩을 승리자의 관을 위해서도 그렇게 살아가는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영혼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더 절제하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절제가 어디서로부터 오느냐? 하나는 분명한 목표와 방향이 있어야 절제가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26절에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적이 분명해야 절제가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분명한 목표, 분명한 방향을 달려가는 태도가 바로 <clears throat> 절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이 우리의 목표와 방향이 분명하다 하더라도 절제가 되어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어느 길로 가야지 생각만 한다고 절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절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셔야 절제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 말은 바로 절제가 성령의 열매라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고 내가 성령에 사로잡힐 때 절제라는 열매가 내 삶 속에 맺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까? 거기에는 반드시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절제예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그것을 지불하고 정말 내가 얻기를 원하는 것을 얻게 되는 거죠. 그 과정에 나오는 것이 바로 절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손에 있는 것, 내가 붙들고 있는 것 놓아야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목표로 삼고 주님 주시는 절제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께 온전히 사로잡히게 된다면 내 삶, 나 스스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삶이지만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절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온전한 목표를 이루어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clears throat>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사랑하고 섬겨야 할 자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바울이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된 것처럼 내가 낮아지고 섬기는 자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 본질은 붙들고 나머지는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이미 굳어져 있는 마음과 생각 하나님께서 녹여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십자가 복음만을 붙들고 나머지는 용납하여 영혼을 얻을 수 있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는 하나님, 오직 주의 성령께 사로잡혀 절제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주님께 붙들려 쓰임받는 귀한 인생 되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